강윤. 오랜만. 하이스쿨 슈퍼히어로. 이건 뭐야? 컨셉? <laughs> 재밌네. 왜? 난 쟤가 더 궁금한데. 아, 뭐 유치하게 복수 이런 거야? 어? 오늘은 도망 안 가? 보내줄 때 가야지. 도망은 잘 다니네. 여전히. 어때? 어때? 옛날 생각 좀 나지? 어? 어때? 씨. 어? 야, 우리 이렇게 재밌게 많이 놀았잖아. 어? 아, 재미없다. 야, 그냥 누워있어. 너 꾸역꾸역 일어나. 야! 슈퍼히어로, 나 네가 궁금해서 왔어. 아이 뭐 물어볼 것도 있고. 너 왜 우리 애들 패고 다니냐? 제가 뭐 지 복수하는 거라도 도와달래? 어? 너 오늘 그것 때문에 병신 되는 거야. 알아? <laughs> 저 새끼 아무것도 모르네. 어? 야, 깡윤, 너 양심이 너무 없는 거 아니냐? 어? 친구가 오늘 병신 될 텐데 이유 정도 설명해 줘야지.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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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아. 아, 야, 재밌네. 어? 이제 내 차례지. 어, 막아? 어? 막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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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이거 풀어졌다. 느낌이 빡 왔는데? 어? 야, 그러니까 친구를 잘 둬야 되는 거야. 안 그러면 이렇게 병신 된다니까? 형님, 복수도 힘 있는 새끼들이 하는 거야.
너 때문에 오늘 친구 하나 병신 되는 거야.
그만해라!
이걸째? 아, 오랜만이다. 연성에 와 있는지도 몰랐네. 내가 그렇게 못하겠다면.
그렇게 하도록 만들어야지.
야, 슈퍼히어로! 또 보자. 내가 가지러 와라.